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녕. 세계지리 자연환경 파트 기본 개념 강의. 오늘 배울 내용은 건조기후 중에서도 사막 기후와 관련된 내용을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선생님 교재는 삼십육 페이지에 관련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건조기후는 사막과 스텝 이렇게 두 개로 나누죠. 그래서 사막과 스텝으로 나누는 방법을 선생님 먼저 소개를 하고 이어서 사막 기후에 대해서 자세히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건조기후는 우리가 쾨펜의 기후 구분에서 기호로는 B를 쓰죠. 건조기후의 정의는 연강수량 오백 밀리미터 미만의 기후를 건조기후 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건조기후는 또 하나의 기준이 하나 더 필요한 게, 자, 강수량보다는 증발량이 더 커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숨어있는 기준이 뭐다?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크다. 그래야 실제 건조하고 메마른 거니까요. 그래서 건조기후의 정의는 연강수량은 몇 미리, 오백 밀리미터 미만이고 강수량보단 증발량이 큰 기후를 우리가 건조기후라고 합니다. 이 건조기후를 다시 두 개로 나누죠. 왼쪽과 같은 사막기후, 그리고 오른쪽과 같은 초원이 나타나는 스텝기후, 이렇게 두 개로 나눕니다. 사막은 비가 매우 적은 곳이고 스텝은 그래도 비가 조금이라도 더 오는 곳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막과 스텝을 나누는 기준은 연강수량 이백오십 밀리미터입니다. 자, 사막기후는 연강수량이 몇 미리? 이백오십 미만. 스텝 기후는 강수량 기준이 자연스럽게 결정이 되죠. 이백오십에서 오백 사이죠. 이 두 기후 중에서 오늘 같이 공부할 기후는 사막 기후에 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막 기후에 대해서 이번 시간에 정리하고 다음 시간에 스텝 기후에 대한 영상을 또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선생님 교재 삼십육 페이지에 건조기후 분포가 나와 있는 이 지도를 같이 보면서 사막 기후에 대해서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사막은 노란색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이 사막이에요. 사막 기후는 연강수량이 이백오십 미만의 기후를 사막 기후라고 했죠. 이 사막기후의 특징을 같이 정리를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특징은 비가 비가 매우 적게 온다 하는 거. 그래서 연강수량이 이백오십 미만이다 하는 거. 그러다 보니까 나무가 거의 자랄 수가 없겠죠. 그래서 식생은 거의 나타나지 않는다. 첫 번째, 아, 식생은 거의 없다. 아. 두 번째, 모든 건조기후, 사막이나 스텝이나 둘 다 숨어있는 조건이 하나가 더 있어야 된다 그랬죠. 그 조건은 강수량이 증발량보다 작다, 증발량이 강수량보다 크다 하는 조건이었습니다. 두 번째 알아야 될 특징은 강수량보다 증발량이 크다. 세 번째, 사막은 일 년 내내 비가 적다 보니까 맑은 날만 계속 지속이 되죠. 그래서 낮에는 뜨거운 태양열이 계속 들어오게 됩니다. 왜? 구름이 없으니까요. 밤이 되면 구름이 없다 보니까 땅이 가지고 있는 열이 다 하늘 위로, 우주로 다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굉장히 커집니다. 우리가 낮과 밤의 기온 차이를 일교차라고 했죠. 그래서 사막 기후의 특징 또 하나, 일교차가 매우 큰 특징이 나타납니다.
자, 사막기후의 특징을 우리 알아봤고요. 사막기후가 어디에 분포하는지 지도를 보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사막이 어디에 분포하는지 알려면 왜 비가 적게 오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사막의 형성 원인과 분포 지역을 함께 정리를 하셔야 돼요. 사막의 형성 원인은 크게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네 가지 형성 원인을 알면 사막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알 수 있으니까 이 네 가지 형성 원인을 공부하고 분포 지역을 이렇게 연결을 좀 해볼게요. 첫 번째입니다. 일 년 내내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만 받는다면 일 년 내내 비가 안 오고 그래서 사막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형성 원인은 일 년 내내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는 지역은 사막이 될 수 있습니다. 일 년 내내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는 위도대는 대체적으로 북해기선과 남해기선 정도, 위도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 분포한다 그랬죠. 그래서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는 사막들은 대부분 위도가 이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 위치를 하게 됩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사막을 선생님이 지도에 좀 표시를 해볼게요. 먼저 여기 지금 북해기선이 보입니다. 북해기선을 거의 따라서 분포하는 사막들이 지금 남, 북반구에는 여기 있어요. 북부 아프리카의 사하라 사막부터 그리고 서남아시아 그리고 저기 파키스탄까지 이어진 요 라인. 여기가 첫 번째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는 사막 지역입니다. 여기에 해당되는 사막의 예를 들어보면 북부 아프리카부터 서남아시아까지, 조금 더 가면 뭐 파키스탄까지. 자, 요 지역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북부 아프리카의 사막이 세계에서 가장 큰 사막이죠. 이 사막 이름이 사하라 사막입니다. 여기는 사막 이름도 여러분들 좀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는 사막 지역이 남반구에 또 한 군데가 있습니다. 호주를 한번 볼게요. 호주 내륙은 거의 대부분 지역이 지금 사막입니다. 호주가 남해기선이 통과하는 데 위치를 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호주 내륙의 사막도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아서 형성된 사막입니다. 첫 번째 우리 아열대 고압대의 영향을 받은 사막 지역들 우리가 알아봤고요. 두 번째 형성 원인을 알아볼게요. 지구상에서 가장 큰 대륙이 유라시아 대륙입니다. 이 대륙의 한가운데에 위치한 곳은 바다랑 너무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수증기 공급이 잘 안 돼요. 그래서 비가 적은 지역들이 있습니다. 두 번째 형성 원인은 바다랑 너무 떨어져 있다. 이걸 우리가 유식하게 이렇게 표현해요. 격해도가 크다. 격해도가 바다랑 떨어져 있는 정도, 이런 뜻이야. 그래서 격해도가 큰 대륙 내부 지역에 위치한 자, 사막들이 있어요. 그래서 유라시아 대륙 한가운데로 가면 되는데, 자, 위치를 좀 잡아볼게. 노란색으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 카스피의 오른쪽에 가면 여기가 지금 중앙아시아거든요. 그래서 중앙아시아부터 중국 서부 몽골까지 요 지역, 요 지역을 얘기하는 겁니다. 두 번째, 격해도가 큰 대륙 내부 사막의 사례는 중앙아시아부터 중국 서부 지역, 그리고 몽골까지 이어지는 요 지역에 해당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사막 이름은 뭐 타클라마칸 사막, 고비 사막 같은 것들이 있어요. 그럼 세 번째 해볼게요. 세 번째는 바닷가에 차가운 바닷물, 즉 한류가 흐르면 바닷물이 차갑기 때문에 바닷가의 공기가 상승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비가 적게 오는 지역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세 번째, 한류 연안에 형성되는 사막 지역들을 파란색으로 선생님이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아프리카 남극에서 적도로 이렇게 해류가 올라가죠. 이 해류 이름은 우리는 배웠어. 벵겔라 해류라고. 그래서 이 벵겔라 해류, 한류의 영향으로 아프리카 여기 서해안 쪽에 강수량이 매우 적은 사막이 하나가 나타납니다. 이 사막 이름이 나미브 사막이에요. 첫 번째 나미브 사막. 두 번째 남미로 갈게. 남미도 대륙 서쪽에 남극에서 적도로 올라가는 해류가 있습니다. 이 해류 이름이 페루 해류죠. 이 한류의 영향으로 여기 여기 페루부터 칠레까지 태평양 연안, 여기가 사막이 되죠. 그래서 이 사막 이름은 아타카마 사막입니다. 한류 연안에 형성된 두 사막 하면 우리는 반드시 두 사막을 기억하셔야 돼. 자, 첫 번째는 아프리카의 나미브 사막, 두 번째는 남미의 아타카마 사막. 마지막 네 번째, 자, 형성 원인을 해볼게. 자, 우리 강수 분포를 공부할 때 바람 바지 사면이 되는 곳은 보통 비가 많고 바람 그늘 사면이 되는 곳은 비가 적다 그랬죠. 일 년 내내 똑같은 바람이 불어오는 지역에 바람 그늘 사면 같으면 일 년 내내 비가 적어서 사막이 될 수도 있죠. 그래서 네 번째 사막의 형성 원인은 타골풍의 바람 그늘 사면인 곳이 강수량이 적어서 사막이 될 수 있습니다. 그 지역을 선생님이 요 연두색으로 좀 표시를 해볼게요. 가장 대표적인 데가 여기입니다. 아르헨티나 남쪽에 가면 파타고니아 사막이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체크해 주십니다. 파타고니아 사막. 파타고니아 사막 같으면 왼쪽에 안데스 산맥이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안데스 산맥 서쪽에서부터 이렇게 편서풍이 와서 부딪혀. 안데스 산맥 서쪽 칠레 남부 지역은 바람 바지 사면에 대해서 비가 많지만 안데스 산맥을 넘어온 파타고니아 사막은 바람 그늘 사면이 되어서 사막이 형성이 된 겁니다. 이렇게 사막의 형성 원인과 분포에 대해서 선생님하고 같이 공부를 했고요. 자, 시험 문제에 이 사막의 위치를 찍어주고 사막이 왜 형성되었나, 자, 형성 원인을 연결하세요. 자, 이런 시험 문제들이 나올 겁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좀 필기를 해주시고요. 선생님 오 초 드릴게요. 자, 오, 사, 삼, 이, 일. 사막의 인간 생활 모습과 관련된 다 특징에 대해서 정리를 하겠습니다. 선생님이 두 가지를 정리할 건데요. 먼저 첫 번째, 사막에서 하는 농업과 관련된 것. 두 번째, 사막의 가옥 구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농업부터 정리를 할게요. 이 지역은 농사 짓기가 매우 불리한 환경입니다. 비가 너무 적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농사를 짓는다고 하면 건조해도 키울 수 있는 작물을 위주로 재배를 할 거고요. 물이 너무 부족한 환경이기 때문에 농사를 짓기 위해서 물이 있는 곳 주변을 찾아가던가 아니면 없던 물이라도 끌어서 가지고 와야 농사를 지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방식이 물이 있는 곳을 찾아가서 농사 짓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사막에 샘물이라도 솟아나는 데가 어디예요? 거기가 오아시스죠. 오아시스 주변에서 농사를 지었고요. 그리고 만약에 사막을 관통하는 하천이 있다면 그 하천 주변에서도 농사가 가능하겠죠. 그래서 건조 지역을 흐르는 하천 중에 물이 있는 상태로 흐르는 하천을 우리가 외래 하천이라고 합니다.
외래하천 주변에 가서 농사를 짓는 자, 방식이 있겠죠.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될 단어 하나, 외래하천. 자, 지구상에서 가장 유명한 외래하천이 나일강입니다. 자, 가장 대표적인 자, 외래하천이 나일강이고요. 자, 이 나일강을 생각해 볼게. 나일강이 지금 요, 요렇게 흘러. 어? 자, 아, 아이고. 자, 나일강이 아프리카 적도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사하라 사막을 관통해서 이집트 지나 지중해까지 흐릅니다. 그러면 사하라 사막을 이렇게 내내 흐르는 동안 자, 물이 증발하지 않고 물이 계속 흐르잖아요. 이게 신기한 거지. 왜냐하면 사막은 비가 안 오고 워낙 증발량이 크기 때문에 물이 있는 상태로 하천이 흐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사막은 말라 있는 하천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나일강은 사막을 흐르지만 물이 있는 상태로 흐르잖아요. 이런 하천 우리가 외래하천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외래하천의 정의를 써볼게. 자, 외래하천이 사막을 통과하면서도 물이 있다는 건 상류 지역은 굉장히 비가 많이 오는 습윤 지역이라는 뜻이야. 자, 외래하천의 정의는 습윤 지역에서 발원해서 건조 지역을 통과하는 하천을 외래하천이라고 합니다. 그래도 외래하천이라도 있다면 사막에서는 그나마 자, 축복받은 지역이 되겠죠. 그래서 외래하천 주변에서는 그래도 농사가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만약에 정말 물이 없는 지역이라면 없던 물도 어디서 가지고 와야 됩니다. 물을 땡겨 와서 농사 짓는 방식의 농업을 우리가 관개농업이라고 해요. 관개농업. 관개 수로를 이용해서 물을 끌어와서 농사 짓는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면 관개농업을 할 수 있는 대표적인 방법, 선생님이 두 가지를 얘기해 볼게요. 먼저 첫 번째는 과거 이란에서부터 주로 했던 전통적인 방식입니다. 지하 관개 수로를 이용하는 방식이에요. 자, 요 그림을 한번 볼게요. 이란의 고지대 같으면 겨울에는 얼음이 옵니다. 이 얼음이 봄이 되면은 이렇게 아래쪽으로 내려올 건데, 얼음 녹은 물이 땅 위로 흐르게 놔두면 금방 물이 증발하기 때문에 이 물을 지하로 흐를 수 있게 지하 관개수로를 파는 거예요. 그래서 마을에서는 우물처럼 물을 퍼서 쓰는 거지. 이 지역이 증발량이 워낙 세기 때문에 얼음 녹은 물도 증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증발의 가능성을 차단하기 위해서 지하로 얼음 녹은 물을 끌어오는 방식의 지하 관개수로를 이용하는 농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는 뭐라 그러냐면 카나트라고 해요. 카나트와 같은 지하 관개수로를 이용하는 전통적인 방식이 있고요. 두 번째는 스프링클러를 설치해서 물을 이렇게 칙칙칙칙칙칙 이렇게 스프링클러가 뿌려가지고 농사를 짓는 방식이 있습니다. 스프링클러를 이용하는 방식입니다. 스프링클러는 이렇게 뿌리잖아. 이렇게 원형으로 칙칙칙칙칙 이렇게 원형으로 물을 뿌리다 보니까 농작물 재배하는 농경지 자체도 원형을 이루게 돼요. 스프링클러를 이용하는 곳들은 대부분 원형 경작지 형태가 나타나더라. 자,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식의 관개 농업이 있습니다. 스프링클러를 이용한 원형 경작지예요. 자, 그리고 사막에서는 내건성이 강한 작물을 주로 재배한다 그랬죠. 그래서 전통적으로 가장 많이 했던 작물은 대추야자라는 작물이고요. 곡물 중에서는 내건성이 가장 강한 게 밀이니까 그나마 밀을 좀 재배합니다. 사막의 기타 특징 두 번째, 가옥 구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지역의 가옥 구조를 우리가 흙벽돌집이라고 부릅니다.
이렇게 생긴 집이에요. 먼저 집의 재료로 나무를 쓰질 않습니다. 흙을 가지고 벽돌을 구워서 보통 건축 재료로 쓰고요. 그리고 이 흙벽돌 집의 특징을 몇 가지를 써볼게. 첫 번째가, 자, 벽이 좀 두껍습니다. 벽이 두껍다. 그리고 창문이 작아요. 벽이 두껍고 창문이 작은 이유는 이 지역이 일교차가 커서 그렇습니다. 낮에는 뜨거운 열기가 들어오지 못하게, 밤에는 집안의 열기가 바깥으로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벽을 두껍게 만들고 창문을 작게 만드는 겁니다. 그리고 지붕이 평평하다는 걸 알 수 있어. 지붕이 평평하다. 비가 많은 열대기후 지역 같으면 지붕 경사가 급했죠. 빗물 빨리 내려가라고. 그런데 이 지역은 비가 적게 오기 때문에 지붕을 평평하게 만들어서 정말 어쩌다가 비 올 때 그때 그 빗물이라도 너무 소중하게 다루겠다, 그 빗물이라도 받아놓겠다 하는 뜻에서 지붕을 평평하게 만듭니다. 비가 적어서, 강수량이 적어서 그렇고요. 집들을 보면 이렇게 다닥다닥 붙여서 지어. 골목길이 굉장히 좁게 나타납니다. 좁은 골목길. 골목을 좁게 만들면 낮에 건물과 건물에 의해서 골목은 그림자가 지겠죠. 그래서 낮에 뜨거운 태양열을 피하기 위해서 골목길을 좁게 만듭니다. 흙벽돌집의 이러한 특징들도 잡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까지 선생님 판서 내용들을 잘 정리해 주세요. 자, 오 초 드립니다. 자, 오, 사, 삼, 이, 일. 사막 기후에 대해서 같이 정리를 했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스텝 기후에 대해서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잘 답변해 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여러분들 안녕!